세계에서 총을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 top five. 오 위 예멘. 예멘은 오랜 내전과 불안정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민간인들의 총기 소유가 만연해 있습니다. 약 천오백만 정의 총기가 개인 또는 단체에 의해 보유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예멘의 사회적 불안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사 위 이라크. 이라크 역시 수년간 이어진 전쟁과 끊이지 않는 갈등으로 인해 총기 소유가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약 천칠백만 정의 총기가 민간에 유통되고 있으며 이는 이라크의 안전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삼 위 캐나다. 캐나다는 사냥, 스포츠 등 다양한 목적으로 총기 소유가 허용되어 있습니다. 등록된 총기 수는 약 천구백만 정에 달하며 비교적 엄격한 규제 하에 관리되고 있습니다. 캐나다의 총기 문화는 다른 국가들과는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줍니다. 이 위 인도. 인도는 인구 대비 총기 소유율은 낮지만 인구 자체가 워낙 많아 총기 보유량은 상당합니다. 약 칠천백만 정의 총기가 존재하며 이는 인도의 다양한 사회적, 문화적 배경과 관련이 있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미국. 미국은 압도적인 총기 소유율을 보이며 약 삼억 구천삼백만 정의 총기가 민간에 보급되어 있습니다.